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토리뷰입니다. 코로나십구 하면 떠오르는 키워드, 우한, 대구, 신천지. 천안의 확진자는 벌써 백 명을 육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의문인 것은 코로나 확진자 중 신천지는 단 한 명도 없다는 것입니다. 서울은 백삼십 명 중 신천지 다섯 명, 부산은 구십육 명 중 신천지 열한 명, 경기는 백오십이 명 중 신천지 스물세 명, 충북은 스물다섯 명 중 일곱 명으로 확진자 중 신천지 인원이 높은 비율로 나타납니다. 천안에 신천지가 없는 것인지 아니면 천안시에서 파악을 제대로 안 한 것인지 의문이 듭니다. 반면 전국 곳곳에서는 신천지 전수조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경기도 이재명 지사는 신천지 연수원의 이만희 총회장을 찾아내 직접 검사까지 완료시켰습니다. 서울시 박원순 시장은 신천지 이만희 총회장을 살인죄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또한 조사를 거부한 신천지 삼백팔십 명을 끝까지 찾아낸다 선전포고했고 적극적으로 신천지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천안은 신천지 전수조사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을까요? 천안시에서는 이월 이십팔일 신천지 전수조사를 시작했는데요. 삼월 사일 애매모호한 입장만 발표했고 육십일 명 중 스물두 명은 아직도 검사 중에 있다고 합니다. 현재까지도 어떤 식으로 검사가 진행되고 있는지 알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 천안시와 신천지는 어떤 관계를 유지해온 걸까요? 그동안 천안은 신천지 교회에 축사들을 보냈다고 밝혀졌습니다. 또한 신천지에 호의적으로 알려진 천땡일보엔 구만섭 천안시 부시장의 기사가 유독 많이 보이는 것은 왜일까요? 이래도 천안시가 신천지 청정지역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천안시가 적극적으로 신천지를 조사할 수 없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 것은 아닌지 합리적인 의심이 점점 커지기만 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